현재 구간은 마스터 티어고요. 상대는 미드 이렐리아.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렐리아 어려워하시는데 저 또한 이렐리아가 어려워요. 하지만 rework 되고 나서는 조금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니까 한번 정복자 다이애나로 이렐리아를 한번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렐리아가 노스플레이네요. 1렙 때는 Q 찍고 플레이하시는 게 좋아요. Q짤. 그리고 웬만하시면 이제 이렐리아 상대할 때 당겨주는 게 좋거든요. 오케이. 일단 저희는 2렙을 찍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키각 나올 것 같은데 3렙 찍고 키각 한번 볼게요. 포션은 미리미리 먹어주고. 2대. 선 3렙을 찍는 게 관건이에요. 근데 이거는 못 찍었다. Q짤. 키각이다? 아, 좋았다. 근데 Not bad. 미드 라인이 너무 안 좋다. 최대한 막타만 먹어서 당깁시다. 뭐야? 미드를 굉장히 많이 찌르네. 최대한 당겨서 쇼 볼게요. 이렐리아 상대로 라인전 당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면 괜찮다. 점화 있으면 키가 볼 수 있는데 지금 점화가 없으니까 조금 조심할게요. 이거 아니면 정글을 부르셔도 되고. 아, 이거 불스 안 왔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말린다 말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나쁘지 않네.
적 더블 킬.
약간 정글 차이 나는데? 정글님이 하는 게 없다 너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하, 이게 왜 자꾸 지지? 마나관리 같은 경우는 침착을 들거나 조금 스킬을 잘 쓰면 커버할 수 있습니다. 네, 오리아나 같은 애들은 원래 카운터라서, 아니 카운터는 아닌데 초반 견제 심한 애들은 힘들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리아나나 이제 신드라 이런 상대로는 힘듭니다. 이렐리아 굉장히 할만한데 정글이 조금 많이 아쉽네. 오케이, nice. E가 없었지만 패기로 점을 뺐습니다. 저는 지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rework 전보다 더 재밌고요. 딜이 너프인데도 좋은 부분, 일단 6렙 전에 무엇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궁이 옛날보다 더 위협적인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노플이니까 잡아주고요. 나이스. 네, 저는 벨트 모래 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애초에 영검 내셔는 딜로스가 나는 타이밍이 분명히 있는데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물론 이게 사람마다 스타일도 다르고 플레이 스타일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뭐 무조건 좋다고 나쁘다고는 얘기 안 합니다. 근데 저는 영검 내셔가 조금 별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벨트 모렐로 갈게요. 그래서 취향 차이인 거는 뭐 어쩔 수 없지. 미드 굉장히 많이 찌네. 근데 저는 탈론 제드 같은 경우도 많이 쉽더라고요, 여전히. 일단 컨셉이 확실한 게 전 좋아요. 이니시가 일단 확실하고 한타 페이지에서 옛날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저는.
적이 미쳐 날뛰고
뭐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우! 오케이, 좋다. 나이스. 말림도 점점 풀리고 있다. 미드 한 웨이브만 더 밀고 집 가고 싶은데? 그럴 때는 벨트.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 위험한데? 아니요, 저는 3렙 때 E 찍어요. 다이나 사기까진 모르겠고 좋은 건 인정할게요. 나이스.
타워 밀어주시고 집타임 한번 잡을게요. 어차피 이제 몰로 뜨거든요. 라인전 상성이 크게 바뀐 건 아니고 예전이랑 비슷하나 이제, 아니 예전이랑 똑같아요. 컨셉은 조금 다르지만 챔피언 스킬 자체가 그렇게 크게 바뀐 게 없어서 옛날이랑 비슷하게 이제 탈론, 제드 이런 카타리나 이런 상대로는 좋고. 와우, 뭐야, 한타 진짜 대박 났는데 아깝다. 시야 따면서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이번 턴에는 아까처럼 못 들어가는 이유가
적을 처치.
조냐가 없기 때문에 못 들어가요. 천천히 들어갈게요. 천천히. 예, 여기까지. 와, 잘했는데. 나이스.
Lee Yagong님 덕에 다이애나 재미있게 하고 있어요. 물결표 앞으로 자주 찾아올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페가님 감사합니다. 3,000원 감사합니다. 오, 베이비 페이커래요. Oh my god. 최고의 칭찬인데? 네, 조냐, 이래서 조냐 3코어 무조건 올리는 거예요. 방금 들어왔는데 옛날만큼 폭딜은 안 나오죠. 네, 폭딜은 안 나오지만 한타는 옛날보다 훨씬 좋습니다. 달빛 낙하 범위는 전이랑 똑같고요. 유통기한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옛날보다는. 옛날에는 약간 좀 약해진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한타가 너무 좋으니까 후반으로 가도 한타만 보면 된다라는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1코어 조냐는 조금 딜이 안 나오지 않을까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대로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번 판 진짜 한타는 진짜 잘했다. 지제? 네, Q 표식 시간 그대로입니다.